팬 여러분들께 한 말씀 이어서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일단 올해 제가 64 클래스 처음 데뷔하면서 이제 첫 레이스를 앞두고 있는데요. 좀 많이 떨리긴 하지만 <laughs> 그래도 전에 해왔던 것처럼 뭐 열심히 하면 그리고 안전하게 하면 좋은 결과 있을 것 같고요. 2018년도에도 앞으로 뭐 용인이던 인제던 영암이던 많이 찾아와 주셔갖고 직접 관람하시면 정말 더 재밌고 흥미진진할 것 같으니까 많이 좀 응원해 주시고 찾아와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오늘 3명의 선수 멋진 경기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야나기다 선수, 아, 예. 오늘 결승 소감.
야나기다 선수.
네. 결승 소감, 네.
Okay, do my best today also, and please support us until the end. Thank you.
알겠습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멋진 경기 기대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잠깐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머리가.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잘 타세요. 잘 들어가시죠. 네. 선수?
자, 이제 제가 만나볼 팀은요, 지난 시즌부터 슈퍼레이스 챔피언십과 함께 펼쳐지고 있는 클래스입니다. 바로 현대 아반떼컵 마스터즈 레이스인데요. 자, 오늘 결승전을 앞두고 있는 2017년 시즌 챔피언 박동섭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금호타이어 sponsorship 드라이버 엔트리 1번 박동섭입니다.
네, 이제 지난 시즌 챔피언 하셨고 오늘 또 폴 포지션으로 알고 있는데, 아, 2위 하셨죠. 마지막 꺾이시네. 죄송합니다. 제가 오늘 결승전 소감 어떤 전략으로 달려주실지.
잠깐만, 들어가서 찍어도 되나?
인터뷰 질문에 폴 포지션이라고 알고 계시니까
아니, 2등 마지막에 바뀐 걸로.
바뀐 건데 말씀을 하셨으니까 1등 할 수 있게끔 최대한 잘 쫓아가다가 역전 우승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네. 아, 네. 네, 한 가지만 더 질문 드릴게요. 박동섭 선수가 꾸준히 이제 아반떼에 참가하고 계시는데, 박동섭 선수가 생각하고 있는 이 아반떼 스포츠 차량의 매력, 그리고 아반떼컵의 매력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저희 차량이 양산 형태의 차량에서 안전장비만 갖춘 차량이거든요. 그래서 누구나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그런 주말에 나와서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그런 레이스라고 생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팬 여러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금호타이어 엔트리 1번 박동섭 많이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오늘 멋진 경기 기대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잠깐만.
화이팅! 화이팅!
뭔데?
뒤에 있지.
파이팅! 벌써 아들. 파이팅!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 립스에서 뵀던.
아, 반갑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어디 찍어야 되지?
아, 같이.
네, 아니요, 아니요. 저 아반떼급 때문에 왔는데.
네.
네.
혼나?
아니, 반갑습니다. 밑으로?
네.
네. 네, 이거 비디오라서요?
아, 네. <laughs> 좀 위에 찍혔을 거예요.
네.
도망가지 마.
얘기까지 했다고 못 알아. 자기는 자, 이제 제가 만나볼 팀은 바로 새로운 유니폼으로 단장한 ENM 팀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ENM 모터스포츠 소속의 활동하게 된 반갑습니다.
네, 이어서 정현일 선수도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ENM 모터스포츠의 정현일 드라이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강진성 선수.
네, ENM 모터스포츠의 98번 강진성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ENM 오늘 팀과 이제 Q3가 진출하면서 오늘 상위권에서 출발을 하시게 됐는데요. 결승을 앞둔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앞쪽에서 뭐 좀 이야기 들어보면 좀 날씨가 상당히 변수가 될 것 같아요.
네.
어제까지 저희는 세팅에 많이 신경을 써서 세팅을 많이 잡았고요. 정현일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박스를 들었기 때문에 오늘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저희 역시 뒤에서 정현일 선수가 제대로 갈 수 있도록 최대한 서포트하면서 앞쪽으로 달려갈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하겠습니다. 저희 ENM 모터스포츠팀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
네, 기대하겠습니다. 정현일 선수도.
네, 안 미끄러지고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렌지밭 중요한 아저씨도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기억해주세요.
감사합니다.
ENM은 오렌지밭 중년 아저씨라고 합니다. 강진성 선수 조금 억울하실 것 같아요.
괜찮습니다. 아저씨들하고 너무 않나요?
네, 결승을 앞둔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아, 네, 결승에 지금 살짝 비가 내리는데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비가 오게 되면 조금 더 좋은 레인 마스터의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기대하겠습니다. 우리 세 분 선수 멋진 경기 기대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응. 아이고, 안녕하세요.
자, 이번에는 GT 클래스로 만나봐야 될 텐데요.
네.
자, ASA GT 클래스 출전하고 있는 1인 레이싱팀 노동훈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자, 먼저 선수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어제 예선과 성적이 좀 좋으셨던 것 같은데 결승을 앞둔 소감이 어떠신가요?
오늘 비가 예보가 되어 있는데요. 저는 사실 비가 오는 것보다 드라이하는 게 더 자신 있어서 지금 비가 안 왔으면 좋겠어요, 사실은.
네, 마지막으로 슈퍼레이스 챔피언십 팬 여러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날씨가 좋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많은 관람객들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희 1A 모터스포츠 저뿐만 아니라 같은 1A 선수분들 많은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잠시 후 마지막 팀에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자, 이제 지금 만나볼 팀은요, 캐딜락 6000 클래스, 자, 팀 106 유시원 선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팀 106 드라이버
네, 이제 예선전을 마치고 결승전을 앞두고 계시는데요. 결승전을 앞두신 소감이 어떠신가요?
네, 작년에는 혼자 출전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탈출팀은 사실 팀원들은 다 외롭기도 하고 혼자 타려니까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팀에서 혼자
<laughs> 그러면 이쪽으로.